우리가 느끼는 감정이 있습니다. 그 감정 가운데 애통이라고 하는 것이 있지요. 여러분, 애통이라고 하는 감정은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느낄 수 있는 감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애통이라고 하는 것은 분명 있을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이렇게 묻고 싶은 거예요. 예레미야 애가를 우리는 만나면서 우리는 무엇으로 인하여서 애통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무엇으로 인하여서 울고 있을까요? 우리의 간절한 눈물의 기도의 제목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질문해도 같은 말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의 기도 제목 가운데 눈물을 흘리도록 간절한 기도 제목은 무엇일까요? 우리의 환경으로 인하여, 또 우리의 자녀들을 위하여서, 또 우리가 만난 어떤 여러 가지 많은 고통들을 통하여서, 그 고통이 어떤 경제적인 이유가 될 수도 있겠고요. 또 건강의 문제가 될 수도 있겠고요. 또 사람과 사람 사이의 어떤 관계로 인하여서 참 아파하면서 속상해하면서 우리가 기도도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다 우리의 애통의 그러한 감정들 아닐까요? 그러다가 말입니다, 이런 경우들이 있는 거예요. 내가 관계 때문에 참 힘들어하고 슬퍼하고 있는데 나랑 똑같이 그렇게 관계 때문에 힘들고 어려운 사람을 만나게 되었네요. 그리고 그 사람과 함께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면, 나도 지금 그런 것 때문에 너무너무 아파하고 힘들고 있는데 너도 그 문제 때문에 힘들고 아파하고 있구나. 여러분, 동병상련이라고 하는 말 있잖아요. 같은 감정에 같은 현실에 같이 마음을 나누면서 같이 아파하고 울면서 같이 공감하게 되어져요. 내가 이러한 질병이 있는데, 아, 그러한 질병이 있었어. 우리가 서로 그렇게 똑같이 같은 병을 앓는 사람들을 만나게 되어지면, 그리고 함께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 큰 위로가 되어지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재수했는데 너 지금 재수하고 있지? 여러분, 그냥 학교 간 사람은요, 재수한 사람을 잘 위로할 수 없어요. 나는 옛날에 재수했거든. 나는 재수가 아니라 난 삼수했어. 그 사람이 재수한 사람에게 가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그리고 권면해주고, 그게 참 크게 위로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는 같은 경험을 한 사람에게 같은 마음들을 공감하면서 함께 슬퍼할 수 있고, 사람이 아니더라도 말입니다. 심지어는 우리가 무슨 드라마를 본다거나 아니면 비슷한 어떤 슬픈 노래를 들을 때 그 가사나 아니면 그 내용이 나의 슬픔과 아픔을 반영하게 되어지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 노래를 듣다가 아니면 그 드라마를 보다가 내 마음이 울컥하면서 같이 공감을 느끼고 내 자신을 그 가사에 그 드라마에 투영시키면서 함께 슬퍼하곤 합니다. 근데요, 여러분, 이러한 감정들 말입니다. 이러한 애통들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것들의 대부분이, 여러분 이 말 한번 기억해 보시겠어요? 자기 연민에서 비롯된 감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기 연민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러니까 내가 불쌍하고 내 처지가 처량하고 내가 보기에 내 모습이 그냥 안타까운 거예요. 우리는 지금 예레미야 애가를 걸어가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예레미야 애가를 계속해서 읽어가면서 이 슬픈 이야기들을 우리는 읽어가면서 여러분 이렇게 도전하고 싶어요. 정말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정말 같이 마치 슬픈 노래를 들으면서 내 마음이 울컥하듯, 슬픈 드라마를 보면서 내가 그 마음에 공감이 되어지듯, 아니면 나랑 똑같은 사람을 만나서 함께 이야기하면서 공감하듯, 여러분 예레미야 애가의 말씀이 여러분들이 그렇게 공감이 되십니까? 이 아픔이 지금 탄식하면서 아파하고 있는데 이 아픔이 우리의 아픔처럼 느껴지고 있습니까? 많이 그렇지 않지는 않을까? 저게 슬픈 노래를 우리가 읽는데 지금 언제까지 읽어야 되나? 혹시 이러한 마음들은 아닐까 생각하는 거예요. 이 예레미야 애가의 그 아픔이 여러분들에게 이게 참 지루하다라고 느껴지기보다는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마음보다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 마음 가운데 공감되어 줬으면 좋겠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 그러니까 우리의 역사로, 한국의 역사로 볼 때 우리가 2000년의 역사라고 그냥 통쳐서 이야기를 한다면 약 2500년 전에 이것은 우리나라의 역사의 이야기 아니라 저기 이스라엘에 있는 남유다의 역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와 문화도 다르고 지금 우리의 현실과도 너무나도 다르게 느껴져서 또 문화도 다르고 이야기도 다르니까 어쩌면 쉽게 공감하지 못하는 이야기일 수도 있어요. 우리나라가 아픈 이야기를 우리나라 사람이 써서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 하더라도 과거의 역사이기 때문에 공감이 안 될 수 있는데, 여러분 이것은 좀 남의 나라의 그 남의 나라가 무너진 이야기를 우리가 지금 읽으면서 우리가 지금 고통하고 애통할 수 있을까? 근데 여러분, 예레미야 애가를 통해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우리에게 이것을 도전하고 있어요. 옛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고통당했는데 얼마나 슬플 것 같아, 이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예수 믿는 사람들이 무엇으로 애통하면서 살아가는가, 앞에서도 여러분들에게 도전했지요. 뭐라고 도전했냐면, 여러분, 이 예레미야의 애통 이거와는 상관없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떤 기도 제목을 가지고 눈물을 흘리면서 주님 앞에 나아갑니까? 이것을 저는 여러분들에게 지금 도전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특별히 40절에서부터 시작해서 47절까지는 형벌을 내리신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하나님 품으로 돌아가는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이야기는요, 마치 신약에 기록되어져 있는 탕자의 아버지의 마음과 너무 다른 모습으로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표현하고 있어요. 우리가 아버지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 아버지가 어떤 아버지인지를 아십니까? 탕자를 기다리는 그 아버지 말입니다. 동구 밖에 서서 그 아들이 돌아올 수 있도록 계속 눈물을 흘리며 그의 마음을 활짝 열며 그의 아픔을 기다리면, 너는 도대체 언제 올래? 오기만 하면 끌어안고 얼싸안고 목을 어긋 맞추며 눈물을 닦아주고 그의 옷을 입혀주고 그리고 그에게 반지를 끼워주고 그를 씻겨주는 그 아버지의 모습과는 달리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근데 그 여호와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데? 라고 묻는다면 그 하나님을 우리에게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42절부터 볼게요. 우리의 범죄함과, 42절입니다. 띄워주시죠. 우리의 반역함을 주께서 사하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범죄함과 우리의 반역함을 주님께서 용서하시니 주님께로 돌아가자. 근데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사하지 아니하신다. 또 43절 보실까요? 진노로 자기를 가리시고 우리를 추격하시며, 여러분 추격이 무엇입니까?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에 그 애굽에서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추격했던 그 애굽의 군사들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쫓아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추격한다고 하는 것은 먹이사슬에 있어서 여러분 짐승이 자신의 먹이의 포획감을 발견하고 끝까지 쫓아가서 그의 목덜미를 물어뜯어 죽이는 것처럼 주님께서 우리를 추격하신다라고 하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우리를 죽이시고 그 다음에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또 44절 보실까요? 함께 읽으십시다. 시작.
주께서 구름으로 자신을 가리사 기도가 상달되지 못하게 하시고.
이 말씀도 당황스럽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을 가리실 뿐만 아니라 기도가 상달되지 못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45절입니다. 우리를 문나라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런 표현도 쓰셨습니다. 쓰레기와 폐물로 삼으셨다.
재활용할 수 있는 우리가 아니라 쓰레기와 폐물로 사용하셔서 도무지 사용할 수 없는 존재로 우리를 만드셨다는 거예요. 46절 여러분 읽어보실게요. 시작.
우리의 모든 원수들이 우리를 향하여 그들의 입을 크게 벌렸나이다.
47절 두려움과 함정과 파멸과 멸망이 우리에게 임하였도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을 소개하면서 우리에 대하여서 말씀하시는 이 모습이 너무나도 두렵고, 과연 이게 하나님의 말씀인가? 하나님이 도대체 우리에게 어떻게 하시려고 우리를 이렇게 대우하시나, 우리를 이렇게 표현하시나 생각되어져요. 그런데 여러분, 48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 딸 내 백성의 파멸로 말미암아 내 눈에는 눈물이 시내처럼 흐르도다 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이것은 누구의 눈물일까요? 예레미야 애가를 지은 예레미야의 눈물이겠죠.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사실 이것이 하나님의 속마음이라고 이야기해요. 하나님께서 진노하고 내가 너를 추격해서 너를 반드시 죽이고 너를 쓰레기처럼 여기고 내가 너를 폐물처럼 여기고 네가 기도해도 나는 너를 듣지 않아 라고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죄인이구나 생각하는데 하나님의 마음이 들켜버렸어요. 그렇게 아주 심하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향하여서 어떻게 이야기하고 가시느냐, 너는 내 딸이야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48절에 들키게 되었습니다. 예레미야 입장에서 여러분들에게 설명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할게요. 예레미야 애가잖아요. 많은 주경가들은 이것을 예레미야가 기록되었다고 했는데, 여러분, 예레미야가 울고 있어요. 아니요, 예레미야는 울어야 할 사람이 아니라 분노해야 할 사람입니다. 우리는 예레미야를 쭉 묵상에 달려왔잖아요. 얼마나 이야기했어요. 그가 때로는 간절한 마음으로 시시각각으로 때로는 자신과 어떤 행동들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면, 너희들은 망한다, 너희들은 그렇게 살면 안 된다, 너희들이 우상을 버려야 한다, 너희는 지금 거짓 선지자들의 말을 들어선 안 된다, 하나님이 너희들을 향해서 이런 계획이 있다, 계속해서 이야기함으로 그들이 어떻게 삶을 살아가야 할지 예레미야가 정말로 간절한 마음으로 이야기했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들어야 할 예레미야의 말은 듣지 않고 듣지 말아야 될 거짓 선지자들의 이야기는 들어요. 왜? 그 말이 좋으니까 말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했다는 겁니까? 취사 선택했다는 거예요. 그러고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되었느냐? 망했어요. 그러면 우리는 뭐라고 말할까요? 그거 봐, 내가 그렇게 이야기했잖아. 내가 얼마나 이야기했어. 특별히 예레미야는요, 눈물의 선지자예요. 지금만 울 뿐만 아니라 그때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전할 때 그는 얼마나 가슴을 찢으면서 진심으로 그들에게 그들을 사랑하면서 이야기했는지 몰라요. 그렇게 내가 너에게 이야기했는데 말을 듣지 않자 이렇게 망했잖아 하면서 어쩌면은 그들을 향하여서 원망했을런지도 몰라요. 울 이유가 없습니다. 정말 울어야 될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내가 당신의 말을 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자 우리가 이렇게 망했노라고 울어야 할 사람은 이스라엘 백성들인데 오늘 성경을 보니 누가 울고 있어요? 예레미야가 울고 있어요. 예레미야가 우는 그 눈물의 근거는 무엇일까요? 앞에서 여러분들에게 쭉 설명했죠. 자기 연민일까요? 자기 자신의 처지가 불쌍해서 자신이 안타까워서 울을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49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내 눈에 흐르는 눈물이 그치지 아니하고 쉬지 아니하며, 50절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살피시고 돌아보실 때까지니라. 51절 내 성읍의 모든 여자들을 내 눈으로 보니 내 심령이 상하도다. 특별히 성읍의 여인들을 보니 너무 불쌍한 거예요. 그들이 먹지 못해서 불쌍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어제 엊그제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했지만 여인들이 자식들을 품고 있는데 이 자식들이 어미 품에서 먹을 것이 없어서 그들이 그렇게 죽어나가는 모습들을 보게 되어지고 아주 끔찍한 표현들도 있죠. 어떻게 되는 거예요? 먹을 것이 없어서 자기 자식들을 잡아먹는 이야기들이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잖아요. 여러분, 자식들을 잡아먹는 이 끔찍한 이야기를 그냥 그 문자적으로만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어쩌면은요, 우리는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려울 때에 우리는 자식들에게 우리의 한풀이를 하고 우리 자식들을 향하여서 자식들을 잡는 이야기들이 말 그대로 우리 자식들 잡는다고 그러잖아요. 속상하고 안타깝고 참 힘든 것들을 가지고 집에 돌아와서 엉뚱한 것에 우리가 화풀이하고 안타까워하는 우리들의 모습이 있잖아요. 여러분, 그러한 눈물, 그러한 애통함, 그러한 아쉬움이 아니라 오늘 예레미야는 그 백성들을 바라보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마음으로 눈물을 흘리고 있더라는 이야기예요. 여기에서 우리 성도들의 정체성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 흘려야 할 눈물은 주님 앞에서 하나님의 귀한 마음으로 말미암아 이 땅을 위하여, 이 땅의 죄악을 위하여, 이 땅을 향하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과 하나님의 귀한 교회를 위하여서 흘리는 눈물일 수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예레미야의 눈물이에요.
너희가 이렇게 살면 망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심판할 것이다 라고 계속 경고했지만 듣지 않았고, 그 망한 현실을 보면서 그는 오히려 하나님 앞에 슬픈 노래를 지어서 그가 우는 것은 그냥 단순히 민족적 감정이나 그가 애국자였기 때문에 흘리는 눈물이 아니라 그와 상관없는 죄, 예레미야는 죄를 지은 게 아니잖아요. 예레미야는 죄를 지은 것이 아닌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은 죄로 말미암아 자신의 죄로 여기고 애통하면서 흘리는 눈물을 우리는 만나게 되어지는 겁니다. 오늘 성도의 애통은 무엇이냐? 세상 것들 때문에 인하여서 우는 자가 아니라 죄에 대한 깊은 인식으로 인하여서 울 줄 알아야 하고, 이 시대의 아픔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귀한 마음으로 울 줄 아는 성도가 되어야 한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우리 52절에서 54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나의 원수들이 이유 없이 나를 새처럼 사냥하는도다. 53절 그들이 내 생명을 끊으려고 내 구덩이에 넣고 그 위에 돌을 던짐이요. 54절 물이 내 머리 위로 넘치니 내가 스스로 이르기를 이제는 멸절되었다 하도다. 그들을 향하여서 애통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전했건만 원수들이 예레미야를 대하는 그 처우 좀 보세요. 원수처럼 여기고 나를 새처럼 사냥하는 그들 모습에서 그들을 위해서 울 이유가 없습니다. 근데 예레미야는 그들을 위해서 애통하는 모습들을 보게 되었죠. 오늘 새벽 사랑하는 귀한 성도들에게 여러분들이 흘리는 그 눈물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눈물의 기도는 무엇입니까? 도전하면서 여러분, 이런 눈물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기도하는 중에 물론 우리의 형편과 우리의 사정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기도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마음으로 인하여서 이 시대를 아파하면서 울고, 이 시대의 세대를 바라보면서 아파하면서 울고, 이 시대의 죄, 이 시대의 타락상, 이 시대의 혼돈을 위하여서 여러분 울 수 있다면 여러분, 그 사람은 정말로 복 있는 사람입니다. 나 지금부터 이 시대를 생각할 거야. 이 시대가 얼마나 타락했어. 이 시대의 정치가 얼마나 혼란해. 이 시대의 교육이 얼마나 무너졌어. 이 시대의 다음 세대들이 얼마나 소망이 없어. 아, 진짜 답답하다. 지금부터 이 시대를 마음에 품고 기도해야 되겠다. 이게 아니라 그냥 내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중에 여러분, 이런 경험이 있어야 돼요.
전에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지만 기도는 처음에는 내가 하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막 기도하다가 어떤 깊은 기도에 들어가게 되어지면 내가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가 되어져요. 처음에는 하나님 앞에 내가 회개를 하는데 내가 생각해보니 이것도 죄고, 내가 하나님 앞에 이런 것들도 연약함이고, 내가 회개를 하다가 갑자기 성령님의 귀한 은혜로 인해서 회개의 영이 부어지게 되어지면 내가 미처 알지도 못했던 것들이 막 깨달아지면서 우리가 회개의 영으로 인하여서 내가 깨달아지는 은혜로 이것도 깨달아지고 이것도 생각이 나고 이것도 알게 하시며 기도하는 것처럼 이 시대를 향한 눈물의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내가 기도하고 있는데 갑자기 그 하나님의 마음이 나에게 임하여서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귀한 시선들이 느껴지면서, 여러분 사실은 40절부터 시작해서 47절까지 어거지로 이야기하는 그 하나님의 마음 좀 보세요. 내가 너희들을 향하여서 내가 너희들을 쓰레기처럼 여기고 내가 너희들을 폐물로 삼았어 라고 이야기하는 그 하나님의 본심 좀 보세요. 금세 들키잖아요. 그러면서 뒤에는 내 딸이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들을 꽉 누르며 하나님 앞에 호통치는 그 하나님의 진심이 내 마음에 느껴져서 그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 시대를 올려드리면서 예레미야 눈물처럼 기도할 수 있는 이 깊은 경지의 기도를 우리가 할 수 있기를 사모하는 귀한 아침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정결할 뿐만 아니라 정결한 자 되어서 이 세상이 정결하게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내가 기도할 수 있는 이 깊은 기도의 경지에 하나님 나를 초청해 주시고 내가 그렇게 하나님의 귀한 마음과 같이 공감하여서, 앞에서도 이야기했잖아요. 똑같은 처지를 만난 사람과 같이 이야기하면 위로가 되고 힘이 되어지고 같이 깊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마음은 그런 마음이죠. 하나님의 마음을 공감케 하면서 같이 기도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네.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네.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